안녕하세요. 임승우 목사님의 기본교리 묵상 제십오 장 침례. 제목 물침례와 성령의 침례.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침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침례를 베푸실 것이요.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 성령의 침례도 함께. 침례 요한은 자신은 물로 침례를 줄 뿐이지만 예수님은 성령과 불로 침례를 베푸실 것이라고 예언하였습니다. 불의 침례에 대해서는 오순절에 불같이 임하신 성령이 오심으로 이해하는 학자들도 있고 문맥상 불의 심판으로 이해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분명한 것은 침례 요한이 물로 침례를 주는 일은 상징적인 행위에 그칠 것이지만 그의 뒤에 오시는 메시아 되신 예수님은 사람의 생애에 실제적인 변화를 일으킬 성령의 침례를 베푸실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침례 요한에게 예수님이 물에서 침례를 받으실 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셨습니다. 그분의 경험에서 물의 침례와 성령의 침례는 합일하는 것이었고 성령의 받음이 없는 침례는 불완전하다는 것이 나타났습니다. 또한 사도교회에서 성령의 부어주심, 곧 성령의 침례는 대체로 물의 침례에 뒤따랐습니다. 그와 같이 오늘날에도 우리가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물의 침례를 받을 때 우리에게는 성령의 임하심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정결하게 증거할 수 있게. 성령께서는 우리의 마음에서 죄를 정결케 하십니다. 이사야는 하나님께서 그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백성들의 더러움을 씻으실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네 찌꺼기를 잿물로 씻듯이 녹여 청결하게 하며 네 혼합물을 다 제하여 버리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께서는 그분께 굴복하는 모든 사람의 생애를 정결하게 하시고 그들의 죄를 소멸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매일의 생애를 정결하게 하는 사람들은 성령의 열매를 맺고 그리스도를 닮아갈 것입니다.
또한 성령은 은사를 주십니다. 성령의 은사들은 특별히 하나님께서 부여하시는 것들로 침례 시에 주어지며 신자들이 교회를 섬기며 예수 그리스도를 아직 영접하지 못한 사람에게 봉사할 수 있도록 주어집니다. 성령의 침례는 초대교회에 증거할 수 있는 능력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동일한 침례만이 교회가 영원한 천국 복음을 선포하는 그 사명을 완수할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 기도. 매일 성령의 침례를 받게 하소서. 아멘.